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천천히 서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천천히 서라는 글자는, 자, 이 글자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음식을 아주 많이 먹고 몸이 무거워지거나 찌뿌둥해서 그 걸음걸이나 동작이 느려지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이 글자를 아주 쉽게 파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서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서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 천천히 서라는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의 모양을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보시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즉, 좌측에 있는 글자와 우측에 있는 글자가 결합을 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글자의 좌측에 있는 글자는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에 있는 글자는 자축거리다 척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자, 이 자축거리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뒤뚱뒤뚱 걷는 것을 의미해요. 그런데 뒤뚱뒤뚱 걷는 것도 걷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이 자축거리다 척이라는 글자는 걷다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걷다의 의미가 있는 자축거리다 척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은 바로 일 인칭인 나를 가리키는 나여 또는 남다여, 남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남다여라는 글자예요. 자, 그런데 그 모양을 봐서는 나여, 남다여와 동일하게 생기긴 했, 했는데 본래 이 오른쪽은 그 글자가 아닙니다. 그럼 어떤 글자냐면 본래의 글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이렇게 복잡하게 생긴 글자가 이 오른쪽 부분의 본래 모양이에요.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글자는 어떤 글자냐? 바로 남는 것을 가리키는 남다여라는 글자예요. 이 남다여라는 글자가 자축거리다 척과 결합을 하면서 그 왼쪽 부분이 생략이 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배우는 이 천천히 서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오른쪽 부분에 있는 남다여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자, 자세한 거는 이 해당 글자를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라겠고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 남다여, 복잡한 모양의 남다여도 결합 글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글자들이 결합했나 살펴보면 바로 먹는 것을 나타내는 먹을 식과 남다여, 아까 좀 전에 설명드렸던 나여, 남다여에서의 그 글자인데 그 남다의 의미로 결합이 됐어요. 즉 먹는 것을 남기는 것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먹는 것을 충분히 먹고 남았다라고 해서 남다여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남긴 것을 가리키는 글자이긴 하지만 이 글자 안에는 음식을 먹고 남길 정도로 여유가 있다라고 해서 여유가 있다라는 뜻도 있는 글자, 그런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에서는, 오늘 배우는 글자인 천천히, 천천히 서라는 글자에서는 여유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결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글자는 걷다가, 걷다의 의미가 있는 자축거리다 척이라는 글자와 여유 있다의 뜻이 있는 남다여라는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즉 남다와 여유 있다와 걷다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렇죠. 여유 있게 걷는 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유 있게 걷는 게 당연히 급하게 걷는 것이 아니라 빨리 걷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걷는 거겠습니까? 그렇죠. 천천히 걷는 거겠죠. 여유 있게. 바로 그것을 나타내는 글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글자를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에는 음식을 아주 많이 먹어서 음식을 남길 정도로 많이 먹고 몸이 찌뿌둥해져서 그 행동이나 걸음걸이가 천천히 걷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됩니다. 자, 이렇게 공부하면 앞서 설명드렸던 이 글자 오른쪽에 있었던 본래 모양의 남다 여라는 글자도 여러분들이 공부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오늘 배우는 천천히 서도 동시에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천천히 설, 천천히 서라는 글자를 살펴봤는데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언제 사용되냐 그걸 말씀드리면 바로 서서히 뭔가가 이루어지다라고 할 때 서서히라는 표현에서 그 서서가 바로 이 천천히 서를 두 번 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서서히라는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시거나 아니면 서행, 서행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 서행에서 그 서자가 바로 이 천천히 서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서서히 뭔가를 하시는 그런 표현을 하실 때마다 오늘 배우는 천천히 서라는 글자를 연상하셔도 좋겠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음식을 아주 배부르게 먹고 나서 음식을 남길 정도로 양껏 먹은 이후에 나의 걸음걸이나 행동이 느려지는 그런 경험을 하실 때마다 이 천천히 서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천천히 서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도전 골든벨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